자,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서울의 17억짜리 아파트를 자녀에게 주고 싶습니다. 그런데 자녀는 모아둔 돈이 있다 없다? 당연히 돈이 없어요. 4천만 원밖에 통장에 없다고 하네요. 그래도 세무조사 없이 자녀에게 이 아파트를 주는 방법 소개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최근 6.27 부동산 대출 규제 대책이 발표가 됐잖아요. 이걸 보완하는 후속 조치가 만약에 발표가 된다면 가장 먼저 오늘 말씀드릴 이 방법을 써먹지 못하게 손을 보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감정평가 그리고 전세 후 저가 양도 이 세 가지를 적절하게 잘 믹스해서 써먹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이성호 세무사입니다. 우선 이 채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고 주변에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으면 함께 영상 공유해주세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파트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어떻습니까? 이 정규 분포 곡선에서 일반적인 매매 가액 추이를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아주 예외적으로 낮게 거래된 매매 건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대부분 가족 간의 직거래라고 많이 생각을 해서 저렇게 아주 낮게 거래를 하더라도 나중에 세무서에서 문제가 되는 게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 많이 하시게 될 거예요. 특히 이번 6.27 대책에서 갭투자 방지를 위한 주담대 대출 제한을 아주 강하게 두고 있기 때문에 상당한 현금 보유자가 아니면 아파트 매매, 특히 자금 출처가 민감한 가족 간의 아파트 거래는 더욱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써먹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어떻게 잘 생각을 해서 조절을 하는지에 따라서 가족 간의 부동산 거래가 분명히 달라질 수가 있다는 얘기인데, 그래서 현 시점에서 합법적으로 가족 간의 아파트를 저가 매매하는 세 가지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1단계입니다. 바로 최초로 이 감정평가를 어떻게 받는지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모든 세금의 출발점은 어디서 시작을 하죠? 그 형태가 매매거래이든 뭐 상속이든 증여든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출발점, 그게 얼마짜리 재산인데 하는 재산평가가 중요합니다. 요게 세금 매기는 국세청 입장에서도 가장 관심 있어 하는 거고, 내가 실제로 부담할 세금을 얼마인지 결정하는 출발점이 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첫 단추가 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17억짜리 아파트라고 하는 건 어떻습니까? 우리가 네이버 부동산 이런 사이트를 통해서 확인이 되는 가격인데 이 금액은 아파트 가치를 정확하게 반영을 하는 금액이다 아니다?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집주인, 매도자가 시장에서 내가 내놓을 수 있는 매도 희망 가격인 거죠. 나는 이만큼 팔고 싶다라고 하는 호가입니다. 그래서 세법에서는 시가를 평가할 때 그 재산의 매매 가액이 있으면 당연히 그 가액을 사용을 하는 거고, 그게 없는 이상은 차순위로 대부분 감정평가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감정가액을 시가로 인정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감정가액은 누가 감정을 하는지에 따라서 같은 물건지임에도 불구하고 대략 그 평균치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5% 정도 운신의 폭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17억짜리 아파트라고 한다면 현실적으로 최소 감정가액을 얼마까지 받을 수 있다? 대략적으로 85%까지 가격을 다운해서 감정평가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14억 4,500만 원까지는 최소 감정가액으로 획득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잘 찾아본다면. 그래서 가족 간의 아파트 저가 매매하는 첫 번째 방법은 이 최소 감정가액을 확보하는 게 첫 번째 출발점입니다. 그 다음 2단계는 바로 이 가족 간의 저가 양도를 활용하는 겁니다. 이 가족 간 거래할 때 저가 양도를 따지는 이유는 뭐다? 이 증여세 과세 문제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특수관계자 간에 시가보다 너무 낮은 금액으로 거래하는 걸 방지하는데 그 목적이 있기 때문에 가족 간이나 법상 최대 얼마까지 저가 거래로 인정이 됩니까? 시가의 30% 그리고 3억 중에 적은 금액까지는 거래가액을 편하게 다운을 해도 자녀 입장에서 추가적인 증여세 문제가 있다 없다? 없다는 겁니다. 법에서 인정을 하고 있는 적정한 다운 금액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1단계에서 우리가 확보한 최저 감정가액에서 최대 3억 원까지 매매가액을 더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원래 17억짜리 아파트가 얼마가 돼요? 17억 원에서 최소 감정가액인 14억 4,500만 원으로 한 번 더 떨어지고 그 다음 저가 양도를 통해서 3억이 더 빠지니까 얼마예요? 11억 4,500만 원이 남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자녀가 부담하기에는 큰 돈이죠. 자, 여기서 이번 6.27 대출 규제 핵심 내용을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 메인 내용이 뭐였습니까? 크게 두 가지 내용이었습니다. 우선 서울, 경기, 인천에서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 대출을 금지했습니다. 그래서 새 집주인이 기존 집주인한테 아파트 매매 잔금을 줘야 되는데 그 돈이 부족하니까 그 뒤에 들어오는 세입자한테서 대출로 받은 전세 자금으로 매매 대금을 치르니까 이런 갭 투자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주택 매매 목적의 주담대 최대 한도를 LTV 50% 6억으로 묶어버리고 기존에 이미 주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어떻습니까? 아예 주택 구입 목적의 주담대 대출 자체를 금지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규제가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가족 간의 매매를 하느냐? 아직까지는 매매하기 전에 이미 전세 계약이 된 아파트는 보증금 승계하는 조건으로 구입을 하더라도 이 대출 규제를 적용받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기존의 집주인인 부모님이 자녀한테 아파트를 매매하기 전에 제3자인 세입자한테 전세를 미리 놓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17억짜리 아파트에서 전세 자금은 얼마입니까? 대략 65% 수준이라고 가정을 하면 11억 원이 전세 자금일 겁니다. 앞서 말한 2단계까지 적용하면서 아파트 가액은 얼마까지 떨어졌습니까? 11억 4,500만 원. 그래서 이 차익인 4,500만 원만 자녀가 부담을 하면서 매매 거래를 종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집주인이 될 자녀는 부모님이 미리 잡아둔 전세 계약을 승계를 받으면서 남은 매매 대금 4천만 원만 부담을 하면 되니까 어때요? 아주 적은 금액으로 고가의 부동산 아파트, 고가의 부모님 아파트를 이번 대출 규제와 상관이 없이 가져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어떻습니까? 일단 감정평가는 어때요? 최대한 여러 군데 알아보고 가장 최저 감정가액을 받을 수 있는 곳을 확보를 합니다. 그리고 저가 양도를 활용해가지고 특수관계자 간에, 가족 간의 거래이지만 세법상 인정하고 있는 매매금액 3억까지를 추가적으로 합법적으로 더 다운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매매계약과 전세계약 순서를 바꿔서 이 전세계약 후 매매를 진행을 하게 되면 이번 6.27 대출 규제에서 금지하는 잔금일 현재 매매 조건부 전세 갭투자를 피해가지고 여전히 갭투자가 가능하다는 게 이번 대출 규제의 허점이기도 한 셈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어떻습니까? 이렇게 저가 거래를 진행을 하면서 증여세 한 푼 없이 4천만 원으로 부모님의 17억짜리 상당의 아파트를 가족 간의 저가 매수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물론 가족마다 자금 운용 사정이나 이미 보유하고 있는 주택수 그리고 향후 주택 운용 계획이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100% 이 방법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부동산 규제가 이미 시작이 된 상황에서 아직까지 유효한 아파트 매매 방법이라서 오늘 영상으로 정리해 봤습니다. 자, 당분간 특히 가족 간 아파트 매매 거래는 세금 문제도 고민이지만 이 자금 마련도 함께 고민을 가져가면서 방법을 찾아야 하기 때문에 쉽지 않은 선택이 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자녀가 가지고 있는 집이 있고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고가의 아파트가 있는데 결국에는 이 아파트를 자녀한테 물려주는 게 목적인 거죠.
그래서 각자 가지고 있는 아파트를 서로 교환하면서 그 과정에서 세금을 줄일 수 있는 절세 전략을 택하거나 아니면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저가양도나 전세계약을 통한 가족 간의 저가 매매를 활용을 할 때 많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면 가장 먼저 도움되는 절세 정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